자, 십구 번에 일 번은 코사인 값을 쭉 더해 나가는 겁니다. 근데 각이 일 도, 이 도, 삼 도 이런 식으로 쭉 변해 나가는데, 자, 일단 원을 하나 생각을 합시다. 그 다음에 X축, Y축, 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자, 각이 일 도씩 커나가는 겁니다. 처음 일 도, 일 도보다 훨씬 크지만 이 도 이런 식으로, 알겠지? 마지막에 백팔십, 그 다음에 그 앞에 백칠십구 도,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 각이 일 도씩 커나간다라고 합시다. 근데 코사인은 자, 반지름이 일인 원에 어떤 각 시타가 있을 때 코사인 값은 자, 여기에서 X축에 내린 수선, 거기에서 원점까지 길이, 요 길이가 코사인 이 말임. 점의 X좌표. 알겠지? 이해됐나? 가뭐 자, 처음에 요 놈이 일 도고 백팔십 도 앞에 백칠십구 도인데, 자, 요 두 놈의 코사인 값을 보면 이놈의 X좌표, 요 놈의 X좌표, 요래 수선 냈을 때 요 X좌표랑 요 X좌표랑 부호가 반대 말임. 아, 그 놈을 잘 기억을 하는 겁니다. 자, 코사인 일 도랑 그 다음에 코사인, 그 다음에 백칠십구 도, 다시 말하면 백팔십에서 일 도를 뺀 겁니다. 자, 이놈하고 이놈은 서로 부호가 반대니까 더해버리면 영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나? 그럼 일에서부터 백팔십 도까지인데, 자, 각, 각만 적을 겁니다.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이래가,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반대로 백칠십구 도부터 그 다음에 일 도씩 빼나가는 겁니다. 백칠십팔, 그 다음에 백칠십칠 이런 식으로 백칠십육. 자, 그래가 쭉 갔을 때 팔십구 도, 그 다음에 여기에 구십일 도, 그 다음에 구십 도 하나 남고, 그 다음에 백팔십 도 하나가 빠진 거지. 이해됐나? 그럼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쭉 가가 팔십구, 구십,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이래가 백팔십 도까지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합이 백팔십이 되는 이놈들의 짝은 더하면 얼마? 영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다 영이 돼가 사라지는 거지, 이까지. 그럼 결국 남아있는 거는 구십 도하고 백팔십 도가 남은 거잖아. 그놈은 특수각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구십, 그 다음에 남은 게 코사인 백팔십 요래 되는 겁니다. 근데 이놈은 영이고 이놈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하라는 답은 마이너스 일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지? 그 다음에 이 번은 자, F시타가 탄젠트 시타, 그 다음에 탄젠트 구십 마이너스 시타 돼가 있는데, 자, 구십 곱하기 일 홀수면 이마는 어디로? 분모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F시타를 다시 정리하는데, 자, 탄젠트 시타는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이놈이 분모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분모로 들어가면서 탄젠트 시타 분의 일 요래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놈은 파이가 주기니까 주기 그냥 없애버리고 탄젠트에서 마이너스 앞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시타 요래 정리가 되고, 자, 뒤에 있는 이놈도 자, 일단 구십 도 빼버리면 탄젠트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더하기 시타 요래 되고, 구십 곱하기 일이니까 이놈도 분모로 가는 겁니다. 알겠지? 분모로 들어가면서 탄젠트 시타, 근데 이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알겠지? 분의 일. 근데 앞에 빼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요래 되는 거예요. 플러스 탄젠트 시타 분의 일 요래 정리가 되고, 그럼 이놈이 부호 반대니까 없어지고, 자, 결국 F시타는 <clears throat> 탄젠트 시타분의 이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시타 자리에 삼분의 파이 잡아여셔야 해요. 여기에다. 그럼 잡아여니까 탄젠트 삼분의 파이 얼마? 루트 삼. 위에는 이. 이놈이 답이 되는 거예요.